신천지에서 신천지 신문인 천지일보 신문 의무 구독을 요구하는 것은 돈을 목적으로 개인적인 의사와 자유보다 우선시하는 것이다. 특히 자동이체를 통한 구독 방식은 선택권을 제한하며 장기적으로 구독을 유도하는 것이다. 이러한 방식은 경제적으로 취약한 교인들에게 심리적 부담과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어 갈취하는 의도가 있다. 이러한 이유로 신천지 교회가 교인들에게 신문 의무 구독을 요구하는 것은 교인들의 자유와 선택권을 제한하는 것으로 보인다. 교회는 교인들의 자유와 의사를 존중하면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야 하며 교인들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러나 현재의 신천지는 돈을 모으는 것만을 목적으로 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것이 신천지 신문 구독의 실체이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에이구.